여태까지 엠알아이 찍고 뇌수막염, 그 다음에 디스크 진단 받아온 애들 있잖아요.
네.
한 번도 뇌수막염 진짜 디스크를 본 적이 없어요. 엠알아이에서 찍었고 왔다는데. 근데 왜 다 내 약 먹고 왜 다 나? 진짜 디스크 뇌수막염인데 어떻게 한약 먹고 날까요? 구름이는 어떻게 오신 거죠?
지금 진단은 뇌수막염하고 척수염 두 가지를 같이 받았거든요.
그런 심각한 병명을요?
네. 그 엠알아이 촬영하고 거기서 이제 진단 받고 스테로이드제를 한 지금 일월 말이니까 거의 이월 달부터 먹은 거니까 한 두 달 좀 넘었어요. 세 달은 좀 안 됐고.
그러니까 두 달 넘게 먹었다는 거잖아요.
네.
네, 스테로이드를.
네.
예, 그러면 뇌수막염이랑 척수염이 낫나요?
아니요, 그거는 낫는 병은 아니라고 하셨어요. 뇌수막염 같은 경우는. 척수염은 먹다가 약을 조금 줄여서 이제 쭉 먹어도 괜찮다고는 했거든요. 그래도 이제 좀 그나마 괜찮은, 지금 상황에서는 괜찮은 건데, 지금 뇌수막염 같은 경우는 아예 이거는 시한부 판정을 받은 거예요. 얼마 못 살 거라고. 그래서 그냥 유지 차원에서, 그리고 뭐, 그, 뭐 다른 것 때문에 치료가 완벽하게 되는 건 아니니까 그냥 스테로이드제 해서 면역제제 뭐 이런 거, 뭐지? 그런 성분하고 해서 같이 약을 한 두 달 넘게 먹고 있는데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얘가 이제 불과 이십 개월 강아지거든요.
네, 네, 맞아요.
아직 애기거든요. 그죠? 이제 막 성견 막 지난 그런 강아지가 뇌수막염이랑 척수염이라고요?
네.
뇌수막염이라고 하는 건 상식적으로 생각할게요. 압력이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아무래도 올라가겠죠.
뇌압이. 예, 뇌압이 상식적으로 올라가죠. 그건 누구나 다 아는 거예요. 나, 뇌압이 올라갑니다. 그거 없애야 될 게 거기 물집이 생긴 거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그 압력이 올라가겠죠. 그럼 거기 두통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기겠죠.
어마무시한 두통이 생기겠죠. 찌끈찌끈하다거나 지끈지끈한 두통이라든가 어마무시한 통증이 생길 거예요.
네.
예, 강아지에서는 비명을 지르겠죠. 몸의 통증 부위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애들은 혈자리를 눌러봐도 몸에 복모혈, 배수혈이라든가 혈자리 통증이 없어요. 그러니까 오장육부의 병이 아니기 때문에 몸통, 목, 목 이하 부분에 통증이 없어요.
음,
맞겠죠? 머리, 머리의 병변이니까 머리에 통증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뇌혈자리에 통증이 있어요. 그러니까 뇌, 뇌출혈이라든가 우리 중풍 걸린 분들도 보면 머리가 되게 깨질 듯이 아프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런 거지 않습니까? 뇌수막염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통증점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상식적으로. 그 다음에 뇌에 압력이 있으면 뇌진탕 걸린 것처럼 잘 토하겠죠? 구역질 없이 바로 토하겠죠? 그러니까 진성구토랑 가성구토라는 게 있거든요.
네.
진짜 구토는 소화기 문제.
그러니까 음식을 잘못 먹었을 때 구역질을 동반하면서 음식물이 나오는 거, 그거 진짜 소화기성으로 인한 문제를 진성구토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false vomiting, 가, 가성구토, 가짜구토, 뇌압이 올라갔을 때. 그거는 그러니까 어, nausea, 그러니까 오심, 구역질이 없이 그냥 바로 욱 하고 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뇌압이 올라갔으면 그냥 nausea, 그러니까 오심, 구역질 없이 바로 토하겠죠. 예, 그런 특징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머리 혈자리에 통증이 있어야 하고요.
네.
예, 음식을 전혀 못 먹습니다. 상식적인 어, 어떤 기계를 대지 않고 우리가 벌써 외견상 확인할 수 있는 <laughs> 내용이고요. 척수염이라는 거는요, 그러니까 우리 그 척추 뼈 안에 있는 신경 전달 물질 거기 안에 보면 코드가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전기선 같은 게.
네.
거기에 염증이 생겼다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 척수염에는요, 절대 써서는 안 되는 약이 스테로이드입니다. 근데 지금 얘는 스테로이드를 두 달 넘게 써가, 쓰고 왔다 그래요.
네.
만약 그 척수염이 있으면, 척수연화증이라든가 척수염이 있으면 그 척수염이 그 한 부위에 있는 게 아니라 거기 또 염증이 또 돌아다닐 수도 있고 다른 데도 또 밤낮으로 또 바뀔 수도 있겠죠. 그게 심한 경우에는 강아지에서 마비 타입이 아침 저녁으로 바뀝니다. 간수치 항목을 볼게요. 에이엘케이피가 이백 가지고 우리가 보통 정상이라고 보는데 이천 이상으로 찍혔거든요. 끝까지가 있어요. 이천 넘어요. 그 다음에 에이엘티는 우리가 보통 백까지라고 보는데 얘는 사백육십일, 한 네, 네 배, 네 배, 다섯 배 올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에이엘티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술 먹고 그 피, 그 다음날 막 바로 피곤할 때, 그 급성으로 간이 피로할 때 에이엘티라는 숫자가 올라간다 그래요. 근데 이게 네 배 이상 올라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에이에스티는 만성 간염, 그러니까 간경화, 간암, 그러니까 만성적으로 간이 망가져 있을 때 보통 우리가 요 에이에스티가 올라간다고 보거든요. 근데 요게 보통 구십까지를 정상으로 보기도 해요, 리딩을. 근데 여기 오십까지라고 돼 있는데 팔십사까지. 요건 그닥 높다고 보진 않습니다. 요건 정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백이랑 여기 에이엘피가 이천이랑 에이엘티가 어, 사백육십일까지 나왔다는 건 지금도 뭔가 계속적으로 공, 스테로이드가 공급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예, 나머지는 정상, 뭐 신장 기능 정상이라고 보고요. 소화효소도 정상이라고 봅니다. 이거는 스테로이드를 먹은 거고요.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 먹었기 때문에 제가 또 사진 보고 놀란 건 뭐냐면 나이가 꽤 많은 강아지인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알고 보니까 이십 개월 어린 강아지예요.
네.
어린 강아지인데 이렇게 머리 두상에 비해서 머리가 이게 복부가 지금도 보면 여기서 보면 한 두 배, 세 배 더 커요. 머리에, 머리 크기에 비해서 복부가. 그쵸? 이게 볼록해. 이게 pot belly, pot belly. 이게 스테로이드 부작용이에요. 길게 쓰면 배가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요. 더 나온 애들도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 보면 근육이 다 빠져서 오셨죠? 보, 보이세요?
네.
예, 근육이 없습니다. 얘 잘 걸어 다녀요?
못 걸어요.
이거 약 먹으면서 예, 근육 다 빠뜨려서 그런 거예요.
네.
예, 이거는 근육을 아주 어린 강아지한테 이제 뼈가, 뼈 성장이 거의 끝나가는 그, 그, 그 상태에서 그 연령 이십 개월 정도면 성견이 막 지나가는 유년기가 지나서 청소년기를 지나서, 그쵸? 성견이 막 다 이르렀는데 그 상태에서 스테로이드를 약물로다가 근육을 다 이렇게 대꼬챙이처럼 빠뜨렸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이거 스테로이드 때 부작용이라고 봅니다. 예, 뇌척수염이라든가 음, 뇌수막염이라고 진단하기는 제 소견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이거 포트 벨리라고 하는 거예요. 스테로이드 먹으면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이 정도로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스테로이드라는 약은 길게 먹는 게 아니라 단기로 먹는 약이에요.
네.
아시죠?
네.
나중에 이걸 경험하신 다음에 나중에 아시더라고요. 찾아보니까 단기로 뭐 한 일주일, 삼 일, 오 일 뭐 이런 식으로 잠깐 잠깐 써야 돼요. 의사들도 잘 처방 안 하려고 그럴 건데.
근데 얘는 어쩔 수가 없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 그렇지 않아도 저도 줄이는 거에 대해서 상담을 좀 몇 번씩 받아봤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줄이는 건 조금 안 좋다고 해서 좀 고용량으로 지금 먹고 있는 중이거든요, 계속.
네. 네. 자, 근데 오히려 끊고 나서 더 낫지 않던가요? 얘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지 않던가? 헐떡거림도 줄고요?
어, 잘 모르겠어요. 첫날은 좀 괜찮았어요. 월요일, 화요일은 조금 괜찮아 보였는데 그 이후부터는 다시 애가 조금 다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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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증상이?
계속 뭐 잠만 잔다거나 막 자꾸 계속 처지는 거는 그 약 먹었을 때하고 다시 똑같이 좀 처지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근육이 없어요. 지금 근육을 다 빠뜨려 놨어요. 지금 허벅지 근육이 다 없어요.
예, 이거 스테로이드제 먹고 한 달도 안 돼서 다 빠졌어요.
다 빠진 거죠?
네.
스테로이드 써서는 안 되는 약이에요. 그때 칼슘 감소, 근육량 감소, 간 수치 증가. 단지 진통과 소염 효과를 위해서. 이 진통과 소염이라고 한 면을 위해서 간 수치 증가, 근육량 감소, 칼슘 감소, 피유피디, 의인성, 스테로이드성 당뇨병 유발, 물 많이 먹고 이렇게 만들어. 오줌 많이 싸게 만들고.
근데 그때 병원에서 그 주의사항은 얘기하셨어요.
네.
왜냐면 얘는 그 부작용들이 안 좋은 부작용이 많은 걸 알지만 얘는 그래도 그거를 포기하더라도 지금 먹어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약이 지금 투여가 된다라고 그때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네. 예. 네. 예. 예. 예.
근데 이렇게까지 힘들어할 줄 몰랐는데 얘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나중에는 간 망가지면 나중에 간 보호제까지 같이 쓰고요. 나중에 간 쓰다 보면 또 이 엉뚱하게 또 다른 약 치료하자 그러고 계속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지금 요거만, 요거 파란색, 하늘색 면만 봤어요? 나중에는 이 연, 노란색 맞추자고 그럴 거고, 나중에 빨간색 맞추자고 그럴 거고, 나중에 연두빛 맞추자고 그럴 거고, 나중에 오렌지색 맞추자고 그럴 것 같은데. 그럴 때마다 또 이 파란색은 또 빠지, 망가질 것 같은데요? 원래 여기 목표한 것도. 그럼 다 망가진 거 아닌가요? 이게 양약 치료예요, 지금 이게. 근데 한약은 이 특정한 면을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지혈음양은 전체를 맞추는 거죠, 한 번에. 특정한 포인트를 목표로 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한약에는 부작용이라는 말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특정한 면을 목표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혈음양을 목표로 해서 한약을 처방한 순수한 생약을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특정한 포인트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한약에는 주의사항이라는 말이 있는 거지 한약에다가 부작용이라는 말을 할 수가 써서는 안 돼, 붙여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요즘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더라고요. 약이니까 부작용? 특정한 면을 목표로 한 적이 없는데? 삼 개월 먹고 육 개월 먹고 일 년 먹다 보니까 어 선생님 병 다 났어요. 그다음에 예전에 말 안 했던 것까지 싹 좋아졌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거의 한 두 바퀴 돌아볼까요? 걸으면은 금방 나요. 예, 예, 걱정 안 하셔도 돼요.